자, 요렇게 있는데, 자, 일단 어 밑이 이로 아 깔끔하게 있어. 자, 요 이분의 일 좀 짜증나네. 자, 일단 요렇게 가볼게. 로그 만약에 이에 팔이 있지. 그럼 팔은 이의 세제곱이야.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요 삼 앞으로 나와. 그 다음에 요거는 다시 거꾸로 이렇게 올려, 얘를 다시 올려도 돼. 이렇게 해도 되고, 자, 또 예를 들어서 로그 사에 이가 있어. 그럼 얘는 사가 이의 제곱이지. 그럼 얘가 이분의 일로 오지. 그런 다음에 이분의 일을 통째로 올려도 돼. 그럼 얘는 로그 이의 루트 이 이렇게도 가능해. 모양 이해가니? 얘 로그 이의 지금 이렇게 다시 한 번만 또 로그 만약에 팔에 사야. 그럼 얘는 답은 뭐냐면 얘 삼분의 이야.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삼분의 이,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는 일. 근데 요거를 삼분의 이 로그 이의 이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얘가 이렇게 이분의 삼으로 여기에 이렇게 가도 되고 다 똑같은 값이야. 자, 요렇게 생각을 잠깐 연습을 했고요. 그럼 요 이분의 일, 밑이 이, 이, 이니까 밑에는 변화를 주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 이분의 일을 이를 밑에 지수로 이의 제곱으로 가도 되지만 밑에 변화를 주기 싫잖아. 그러니까 얘를 통째로 올려. 이렇게. 그럼 얘가 바로 로그 이의 구분의 사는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로그 이의 삼분의 일 빼기니까 얘 나눠야지. 나누니까 곱하기 이분의 구 나누기 구분의 이 한 거야. 더하기 삼분의 이니까 곱하기 삼분의 이. 따라왔니? 그러면 삼, 삼은 구, 이, 이는 일. 로그 이의 일이야. 로그 A의 일은 영. 로그 A의 일은 영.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습해, 연습하는 거니까 이따가 다시 풀어야 돼, 니네들이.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또 살펴보니까 밑이 삼, 삼, 삼으로 맞춰져 있네. 그러니까 밑의 변화를 안 줘야겠어. 이분의 일 올리니까 십육의 이분의 일 제곱, 십육의 이분의 일 제곱은 사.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올리니까 이 루트 이의 제곱 하니까 얘 팔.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삼에 사 곱하기 십팔 나누기 나누기 팔 이렇게 되겠지. 그럼 나누면 이고 구고 로그 삼의 구, 구는 삼의 제곱이야. 이 앞으로 나오고 이 로그 삼의 삼, 로그 삼의 삼은 일, 답은 이. 자, 요렇게 나오는 거 좀 더 연습할게요. 뒤에. 어. 자, 대표형 이 번. 자, 요렇게 이것도 쓰면 되겠다. 자, 문제 요렇게 돼 있습니다. 먼저 로그 자, 일단 밑을 맞춰야 된다인데, 자, 얘분의 일, 얘분의 일. 어, 막 마음에 안 들고, 이 삼십육이고 여기 사. 어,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우리 어떤 거 있었냐? 다시 한번 써볼게요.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 이렇게 밑변환 공식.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 그러니까 얘를 거꾸로, 아, 여기 삼이고 여기 삼이니까, 아, 밑변환 공식으로 얘 어떻게 되냐? 로그 삼의 삼십육 빼기 로그 삼의 사. 이렇게 가지겠지. 보이나요? 그러면 사분의 삼십육, 사분의 삼십육 하니까 로그 삼의 구 나오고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삼의 삼, 답은 이. 자, 어, 여기 그래도 다 똑똑해서 너무 좋다. 자, 근데 너무 속상한 애들하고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 여기 너무 뭐 지금 표정으로는 백 점인데 이따가 내가 실상을 한번 볼게요. 자, 표정으로는 백 점인데, 자, 일단 또 얘 로그 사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이십오, 로그 루트 오의 팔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막 곱하기 배운 거 없어. 곱하기 없어. 자, 하는데 밑이 내가 맞춰줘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밑을 바꾸는, 밑을 맞출 건데, 일단 로그 사의 삼, 로그 삼의 이십오, 로그 루트 오의 팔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아예 십으로 맞춰버리자. 십으로 맞추는 이유는 그냥 십이 제일 흔하게 많이 써. 십으로 꼭 안 해도 돼. 다른 걸로 해도 돼. 근데 십이 제일 흔하니까 무슨 말이냐? 자, 밑변환 공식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었던 거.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로그 A의 B를 밑이 C인 걸로 바꾸는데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밑변환 공식이 있었어. 그래서 얘네들을 다 밑이 십인 걸로 바꿀게. 로그 십의 사 분의 로그 십의 삼 곱하기 로그 십의 삼 분의 로그 십의 이십오 곱하기 로그 십의 루트 오 분의 로그 십의 팔. 이렇게 밑이 십인 걸로 다 바꿨더니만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삼 약분돼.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사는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 나오고 여기에 이 나와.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 나와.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삼 나와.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이 나와. 루트 오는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야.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 그러면 보니까 이분의 일 이 지웠고 로그 이 로그 이 지웠고 로그 오 로그 오 지웠고 답은 육. 되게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밑변환 공식으로 할 수 있고요. 자, 요거 요거 하나만 우리 그래도 자, 나는 좀 더 여러분들이 여기 계산이 익숙해지면 어떻게 해도 되냐? 삼, 삼, 오, 오, 이, 이 지우면 얘 답 일. 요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 무슨 말이냐? 로그 십의 이분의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삼분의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오분의 로그 십의 이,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오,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이, 로그 십의 이. 자, 근데 나는 여기에서 요런 거를 이렇게 돼 있지. 이랑 팔 약분해서 사. 안 돼. 안 돼. 이거는 이랑 팔 약분하는 게 아니야. 팔은 이의 세제곱이지. 삼 나오는 거야.
구는 삼의 제곱이지. 이 나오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 이, 삼, 삼 지우니까 답은 이분의 삼. 요런 틀로. 곱하기로 약분하면 안 돼. 거듭제곱이야. 거듭제곱이 나와야 돼. 요렇게 익숙해지면 요렇게 빠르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유형 삼 번. 일단 자, 요렇게 나와 있다. 자, 보니까 로그 삼십이의 팔, 로그 이의 루트 이 다 이거 아, 이의 모양이네. 이의 오 제곱, 이의 삼 제곱 하니까 오분의 삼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는 일. 끝. 로그 이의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 얘지. 그냥 요렇게 계산. 다음. 아, 아, 큰일 났다. 안 보여. 아씨, 열받아. 너, 넌 나이 안 먹을 것 같아. 너, 야, 치사빵꾸 너 빨리 읽어. 삼에
로그 삼의 이. 삼의 삼 로그 삼의 이.
삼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이 빼기 로그 삼의 십이.
삼의 이. 와, 내 진짜 수원을 매해 거의 수업해왔잖아. 요 문제가 점점 안 보여지기 시작해. 아, 진짜 속상하다. 아, 씨. 진짜. 자, 젊음을 즐기세요. 먼저 지수부터 계산할게. 지수부터 이건 무시하고 일단 생각하지 말고, 자, 삼, 삼, 삼 맞춰져 있네 하니까 요 삼 올려서 팔. 그러면 팔하고 육하고는 곱하고 십이 나누고 지수만 볼게. 로그 삼에 자, 십이분의 팔 곱하기 육 요렇게. 그럼 약분하니까 사, 삼, 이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바로 로그 삼의 사 이렇게 나왔지. 그러니까 삼의 로그 삼의 사야. 자, 외워야 돼. A의 로그 A의 B제곱, A의 로그 A의 B제곱은 B. 요렇게. A의 로그 A의 B제곱은 B. 내가 얘와 얘 자리 바꿀 수 있다 했어. 사의 로그 삼의 삼. 로그 삼의 삼은 일. 그래서 사. 요렇게 나와지는 거.
자, 일단은 요까지, 요까지 먼저 이 뒤에 풀기보다 요까지 좀 연습을 하고 뒤에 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연습해 봅시다.